자, 일단은 설명부터 드릴게요. 자, 다이아 향후에 <laughs> 그 질뻐기즈 야유회 리그, 요게 이제 대회 개요 같은 거를 간단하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질뻐기즈 야유회 리그는 이제 레벨업 지지의 플랫폼 프로모션 비용, 그러니까 광고 비용을 제가 이제 받아가지고 그거를 상금으로 전환시켜가지고 우리 직원들 보너스 주는 그런 콘-, 그런 콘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게 이제 대진표예요, 대진표. 자, 세 번째 판만 저격 밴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쉔 안 되고요. 쉔, 티모, 드레이븐, 세트, 럭스, 어, 요 정도. 아칼리까지 하자, 아칼리. 아카 뽀삐도 있네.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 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죠. 갑니다잉. 어, 야, 맞다. 야, 얘들아, 그 들리지? 뽀삐 저놈 그것만 한다. bottom 이 렙 갱, 막 삼 렙 갱, 초반갱 겁나 찌르니까 초반에 조금 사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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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저 뭐야, 저 뭐야. 니가 왜 그걸 먹어? 내 건데. 야, 나 가면에 한번 그어봐. 오케이?
아이오니안
간다, 간다. 어, 잠깐만, 잠깐만. 아!
퍼스트 블러드.
티모 노플, 티모 노플. 어? 아!
백전백승.
괜찮아, 나 주눅 들지 않아, 얘들아. 금방 복구할게.
정글 차이.
사기 떨어뜨리지 마라. 어, 탑, 탑, 탑. 뽀삐, 뽀삐. 야, 쉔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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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쉔궁. 쉔궁. 아이, 나이스 샷! 머센 나이스 샷! 머센 나이스 샷! 뭐 하세요? 아, 이거, 이거 라인 안 밀어?
꺼져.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야, 한번 가볼래? 도발 전멸? 어, 와, 가다 말았어.
적을 처치.
Nice. Bottom, 빵, 빵러쉬 조심.
고향은 같지만 식량
쉔궁 봐야 돼. Bottom 빵러쉬. Bottom 봐, bottom 좋다. 이게 돌아! 이게 말이야. 뻔하지, 뻔하지. 봄 있고, 고수다 및 고구마 유씨. 다 올라와 볼래? 좋았다.
그대의 영혼 안식을 챙겨 어디로 가야
좋았다잉. 가자 가자. 다 빠졌어. 가자 가자. 엽!
목이 따
요거제 요거제 요거제. 에이, 너희는 안돼 나한테. 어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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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니 이박을 온다고? 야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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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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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이씨! 오 역시 사기 캐릭. Q 컷! 너무 깊긴 해. 뺄까? 아 오면 싸워 오면 싸워. 죽여 죽여! 돌아! 플라잉! 플라잉 고수달. 바론 바론? 컷! 온다 온다 온다!
깊이
아우 씨 세다 야. 다 죽여! 돌아! 돌아 돌아! 다 죽여 다 죽여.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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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칼리는 미드 아칼리는 미드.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Good 좋았어잉. 아 good. 자 요렇게 일 라운드 팀은 일 라운드는 강찬밥 팀의 압도적인 승리로다가 뭐 딜량 그래프 좀 보여드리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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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자 요러면은 이제 결과 입력, 자 요거 하고 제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회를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일 라운드 엠브이피 투표. 자 엠브이피 모아셴.
A few moments later.
자 엠브이피는 엠브이피는 모아셴! 모아셴! 일 라운드 엠브이피는 모아셴입니다. 바로 다음 경기 가봅시다. 룰루! 룰루 개새끼야! 룰루 템 안 사? 뒤질래? 게임이 장난이야? 어 bottom bottom 뽀삐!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건 안되겠다. 슬로우 슬로우 천천히. 어? 어, 뽀삐다. 빵! 노플! 죽여! 꽉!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트 왔다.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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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트 아트 봐 아트 봐. 오 쉣! 어 잡자 잡자 잡자. 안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팀 야야야! 아이 뭐해! 뭐해! 해도 돼 해도 돼. 딜러부터 딜러부터 딜러부터.
진짜 질퍽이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아! 으아하하하!
다들 치킨은 시키셨나요? 이런 방송은 치킨이 옆에 있어야 합니다.
이씨, 강찬밥 강찬밥 때리는 중. 아! 아 괜히 이렇게 했다. 안돼! 아! 한타 한번 보자. 백 퍼센트 온다. 오, 왔어 왔어 왔어. 이거 노플 아닌가? 가는 중. 지켜 지켜. 사 대오 사 대오 사 대오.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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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안돼. 사 대오 사 대오. 죽이고 바로 아 드래곤 드래곤. 오케이, 좀 시간 좀 여유 벌었구요. 이거 라인 진짜 어설프게 밀고 갔어. 쟤네 이거 무조건 쳐야 돼 이러면. 친다 친다. 내가 그랩 막아줄게. 내 스트레 줄게. 네네 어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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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설퍼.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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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안돼! 번개! 이야! 어 미니언 이용해 미니언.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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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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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트부터 아트부터 잡아. 안돼! 너무 세 너무 세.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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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죽여버려. 다 죽여 다 죽여. 오케이. 와 너무 센데? 네, 좋아요. 아 제제.
자, 이 경기 엠브이피 가야죠. 자, 이 라운드 아이 게이온이 압도적인 투표율로 엠브이피. 아, 이거 강찬밥이 이거밖에 안 된다고? 아, 이거 보는 눈이 없으시네. 이거 진짜 강찬밥이 다 했는데 게이온 중간에 얼마나 뇌절을 많이 했는데 그거. 자, 삼 경기 가죠. 삼 경기. 아, 뭐야? 뭐 하셔? 아이, 안돼! 깔깔깔! 안돼! <laughs> 안돼! <laughs>